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사주감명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갑목사주감명 이렇게 하다가 조금 이제 주제를 두어서 공무원 사주감명이라고 아, 이름을 붙여서 해볼까 합니다. 지금 현재 젊은 사람들이 천구백이십, 아니, 이천이십일 년 아, 젊은 사람들이 공무원 시험을 많이 본다. 이거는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고요. 작년 말, 이천이십 년 말 통계에 의하면 사 년제 대학 학력자의 삼십팔 퍼센트 이상이 공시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 모든 취업 준비하는 사람들 중에 열 명 중에 네 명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또 우리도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음, 젊은 사람들이, 어, 구직에 관한 문제가 많고, 그러면서 이제 임용고시, 공무원 시험, 뭐 경찰 공무원 이런 시험에 관해서, 어, 준비하고 붙느냐, 언제 붙느냐 이렇게 질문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제 현재 공무원 시험의 직급이 낮아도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고, 그래서 공무원 사주, 공무원을 하는 사주에 대해서 한번, 어, 테마를 정해서, 어, 사주 감명을 해보는 게, 예, 어떠냐 이런 제안을 받았습니다. 또 이제 어떤 법, 어, 구독자분이 법률가 사주를 감명해달라 이렇게 부탁, 어, 글을 주셨는데 이제 천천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 감명은 늘 하던 대로 이제 수화와 이런 것들을 보고요. 그러면서, 어, 공무원이니까 이제 공적 임무를 수행하는 그런 이론적인 부분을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 제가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어요. 꽤 오래된, 나온 지가 꽤 오래됐는데, 구십 년대생들이 이제, 어, 좋은 직, 직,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직장을 가서도, 어, 뭐 얼마 다니지 못하고 다 스스로 자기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공무원을 준비하고 이런 현상들이 이제, 어, 많이 있어서, 그래서 저도 그 책을 읽고 이제, 어, 공, 구십 년대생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어요. 그들이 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가. 또 이제 계속 젊은 분들의 상담을 해야 하니까 구십 년대생이 온다 이 책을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 그 책에 이제 왜 구십 년생들이, 구십 년대생들이 왜 공시족이 되는가에 대해서 뭐 아주 자세한 설명, 통계, 그리고 이제 실제로 구십 년대생의 공시족들의 그런 직접 인터뷰 이런 것들이 이제 책에 나와 있어서 저에게는 이제 도움이 되었습니다. 예, 이번 사주는 이제 공무원 사주 감명인데 그 중에, 어, 정관격, 정관격 관인상생의 예, 공무원들의 사주를 예, 감명해 보겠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갑목 정관격이 오늘의 아, 테마인데요. 이제 정관격은 어, 부모가 뭐 공직자이거나 아니면 옛말에 의하면 이제 집안 자체가 선비 집안 출신입니다. 그래서 좋은 교육 또는 엄한 가정교육을 받는 그런 아, 집안에서 납니다. 그리고 또 학교 생활도 정관격들은 대개 모범생이고 직장에서도 꾸준한 그, 아, 노력을 하면서 성실하고 충성스러운 태도로 직장의 임무를 수행합니다. 그런데 이제 정관격은 단순하고 이렇게, 아, 좀 고지식하다 이런 지적을 받기도 하지만 이제 이 사람들 전체가 정직하고 성실하고, 어, 명예나 원칙을 되게 또, 아, 고수해요. 그러면서 정관격의 특징이, 이거는 제가 경험한 것이기도 한데, 어, 되게 준법 정신이 투철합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어, 나라법을 어기려 하거나 탈세를 하거나 하지 않는다. 또 이제 정관격 학생이면 학교 생활에서 최선을 다하고 모범생이면서 공직자이면 대개는 청렴결백하고 이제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아, 또 만약에 어떤 직장인이면 그 직장에서 임무에 충실한 직장인이고, 그러면서 이제 항상 자기 자신보다 조직, 국가, 단체를 우선시하여, 어, 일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정관격의 긍정적이고 좋은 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관격이 꼭 공무원이 아니어도 이제 명예가 있고, 아, 직장 자체가 이제 번듯하고, 또 직장 업무 자체가 규정에 따른 이런 절차가 딱딱, 아, 지켜지는 그런 분야에서 일하기를 대개 정관격들은 선호합니다. 정관격은 이제 험한 일, 뭐 단순 노동 그런 일을 좀 기-, 기피하고요. 또 남한테 무시받을 것 같은 그런 일은 또 직업으로 선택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관격이 이제, 어, 격으로 말하면, 아, 정관격은 정재가 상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상신이라고 하는 게 이제 도울 상자를 쓰는데요. 이거를 이제 다른 이름으로 희신이라고 말해도 좋습니다. 아, 정관격이 상신이 있으면, 어, 반드시 정재만 되느냐, 편재도 괜찮고요. 그러면 상신이 있으면 이제 좋은 자질을 일단 가지고 태어나고 좋은 부모, 좋은 환경에서 좋은 교육을 받아요. 그러면서, 어, 상신이 있다는 것은 자기가 자기가 속한 그런 사회에서 필요한, 어, 실력을 준비하는 그런 정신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신이 있으면 그 사람은 사회에 꼭 필요한 인물이 되고, 어, 그러면서, 어, 정관격이 또한, 어, 정인이 있으면, 정인이 있으면 이제 정관이 필요로 하는 그런 실력, 정관이 필요로 하는 것을 학습하여 정관으로부터 임무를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관격이 관인상생이 되면, 정관 정인의 관인상생이 되면 정관으로부터 어, 적합한 인물이다라는 판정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어, 정관이라는 안정된 체계가 잘 갖추어진 조직 안에서 정관에서 임무를 부여받아 일하는 자격을 얻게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아니, 어디든 국가가 가장 어, 안정된 체계를 갖춘, 그러면서 가장 큰 조직이니까 어, 과거에는 공무원이 되거나 또는 공기업, 또는 이제 지금은 전국적인 규모를 갖춘 어, 번듯한 대기업 등에서 요즘은 이제 정관격들이 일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정관격이고요. 어, 사주 천간에 정관, 정인의 관인상생을 갖춘 공무원입니다. 수화를 보면 이분은 이제 추분 이후에 태어나셨어요. 그래서 동절생으로 감명을 합니다. 동절생에게 필요한 수화는 갑목이 정화를 인화하고 신금을 재련하여 임수로 유통을 합니다. 이것을 무토나 술토가 있어서 중화해야 합니다. 근데 이 사주는 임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어, 이 동절의, 어, 수화의 기제를 이루는 술토가 있기 때문에, 어, 수화는 동절의 수화는 이루는데, 어, 임수가 없으면 이것은 이제 시장이 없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 항상 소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술토가 주도해서, 어, 동절의 미제, 어, 화와 수의 미제를 성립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동절의 미제, 동절의 수화라는 것은 이제 인간의 풍요를 위한 것이거든요. 인간을 풍요롭게 하는 정보나 제품 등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동절 미제가 성립이 되었는데 사주의 천간을 보시면 춘하의 기제에 필요한, 수화 기제에 필요한 병화와 계수가 있어요. 그러면 동절생이, 어, 동절의, 어, 정화와, 어, 술토를 갖추고 정화와 갑목 정화 인화에 의해서 이 재련을 갖추고 나서 병화 계수가 있으면, 이제 그럼 살펴보시면 신금이 춘절에 필요한 수화의 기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춘절은 신금이 계수를 수원으로, 어, 생해서, 어, 병화로 갑목을 기토나 축토에서 키우는데요. 이제 기토를 만나게 됩니다. 그럼 이 사람은, 어, 자기 스스로가 동절의 화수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또 춘절의 성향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동절의 동절생이 병화와 계수를 만나면 대개 공직, 공무원이거나 또는 병화와 계수로 갑목을 기르니까 교육 분야에 종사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공무원이고 병화와 계수로 이제 갑목을 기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어, 고등학교 영어 선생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수화를 설명하였고요. 이제 이분의 지금 갑목 정관격 공무원을 설명하는데요. 갑목이 유월에 태어나서 정관격입니다. 그리고 예, 신금 사령에도 났고 투간했죠. 정관격은 정재가 상신인데 이 사주는 정재가 아니라 편재가 있습니다. 그래도 상신의 역할을 하니까 좋은 집안에 좋은 부모, 좋은 환경에서 타고납니다. 또 사주가 유라는 월지를 기준으로 유술이라는 방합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의 방합을 갖춘다는 것은 이 사람이 살아가는 또는 이 사람이 일하고 어, 살아가는 환경 자체가 체계가 잡히고 안정된 환경입니다. 그러니 이 일간은 안정된 환경의 혜택을 누릴 수가 있어요. 일단. 그리고 이 환경에 적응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월지를 기준으로 방합이 있으면 음, 소속에서 지위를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관격이 정인을 생화하여 관인상생하고 있고, 그러니 국가로부터 임무를 부여받아서 공무원이 되었습니다. 근데 사주에서 정관이라는 격을 상극하는 기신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사주가 정관 정인의 상생으로 어, 관인 상생입니다. 그래서 여기 어, 정화라는 격, 격을 상극하는 기신이 없기 때문에 계수가 뭐, 어, 구신 역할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구신 역할을 하지 않고 그저 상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치열한 경쟁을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평범하게 주어진 임무에 충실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분이 천구백육십삼 년생이시잖아요. 그러면 이, 아, 한 구십 년, 팔십 년 요때에 그 공무원이 되는 분들은 이렇게 관인상생, 정관정인의 관인상생으로도 어, 교사는 대개 칠 급 공무원으로 인정을 하거든요. 칠 급 공무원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이 시대는 이제 이천이십 년의 시대에는 이렇게 정관정인의 관인상생으로 칠 급 공무원에 붙을 수 있는 것이 시대가 변해서 조금 어렵다. 그럼 뭐를 해야 되냐면 재화가 있어야 됩니다. 즉 상관 폐인이 되어야 돼요. 이 정관을 제하는 정화가 있고 그 정화를 상극해서 정인이 정관을 구하는 상관 폐인이 있어야 칠 급 공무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 정관격에 비슷한 어, 교사 공무원의 사주를 좀 더 볼 텐데요. 여기 쓴 이 사주는 제가 어, 다 따로 이제 갑목 강의에서 예를 든 사주도 있고 또 뭐 다른 강의에서 설명, 그러니까 유튜브 강의에서 설명한 그런 사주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보시다시피, 어, 천간과, 어, 왼쪽에 있는 사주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은 계묘, 신유, 갑신기사. 이 사주도 이제 유월에 태어나고, 어, 정관, 정인의 관인 상생이 있습니다. 이제 이분도, 어, 추분 이후에 태어나서 동절생이, 어, 병화, 사중의 병화와 계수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 동절생이면서, 어, 병화 계수의 수화 기재를 가지고 있으니까 공직자, 공무원이고 또, 어, 갑목을 기르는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주는 더욱더, 어, 뭐 술토도 없고요. 그래서 그, 어, 정화 임수의 그 동절의 기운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정관 정인의 관인 상생이고, 그리고 이제, 어, 월지를 보시면 또, 어, 신유의 방합이 있어요. 신유의 방합이 있고 또 유금이 사와 삼합으로, 어, 이분은 이제, 어, 조직에 있으면서도 사유, 자기만의 직업적인 전문가, 직업적인 재능을 추구하는 그런 분입니다. 또, 어, 유월생이 묘가 충하여 이분이 이제 묘가 되게 교육, 어, 인묘는 교육 환경이어서, 어, 교육 환경으로, 어, 이동하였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천간에 정재가 정인을, 어, 상극하는 재극인이어서 재극인 재생관 하면 또 이제, 어, 어린 사람들을 이렇게 상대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분은 월지가 방합을 이루기도 하고 삼합을 이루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어, 환경에 충이 있습니다. 그 다음 사주는요, 갑진계유 갑술을해. 이제 이 사주도, 어, 정관격이고 관인상생을 이루고 있다. 그 밑에 있는 사주도 비슷하게 계축, 신유, 갑자, 계유 역시, 아, 이분은 초등학교 선생님, 아, 네, 이분은 초등학교 선생님, 이분은 과학교사, 중등과학교사, 교사고요. 이분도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이분들 전부의 사주가 전부, 어, 정관, 정인의 관인상생을 이루고 있어서, 어, 공직자이고, 다 갑목 유월생인데 사주의 구조가 갑목을 기르는, 그리고 갑목은 이제, 어, 어른이 아니고 어린이 학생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갑목을 기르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다 교사, 공무원이면서 교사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분도 사주에 어, 여기 보시면 유금을 월지로 유술 방합이 있고요. 이분은 유축해서 삼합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월지를 기준으로 삼합이 있는가 방합이 있는가 이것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갑목 유월 아, 요 시대까지는 천간에 정관, 정인, 관인 상생으로도 칠 급 공무원 정도는 할 수 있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갑목, 정관격, 공무원이고 그러면서 이제 갑목을 키우는 사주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예, 교사인 사주들을 감명하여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